육 장 십 절부터 이십 절까지에 있는 영적 전쟁을 다루는 책이, 이 책의 전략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이 상전들에 대한 부분은 제가 녹음을 안 시켜가지고 이제서 제가 녹음을 해요. 상전전에 대한 부분은 그냥 빠졌습니다. 내용이었어요. 예. 보니까 찬송도 빠졌네. 열심히 찬송했는데. 그런데 이제 이 전략적인 마귀를 대적하는 싸움의 전략적인 이 부분은 음, 어떤 거냐면은 서론을 이제 전체적인 것을 정비하고 여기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냥 들어가는 게 아니고, 음, 우리 시스템이 좋으면 내가 그냥 말만 해도 녹음이 돼주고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 이런 걸 막 다 하려고 보면 어떤 때는 기도시켜 놓고 막, 그죠? 어떤 때는 보면 녹음기도 켜고 막 이렇게 막 할 때가 있어요. 예. 제가 이 동영상을 내가 스스로 보면 끄, 끄고 싶어요. 왜? 왜? 어, 나는 기도하면서도 막 어떤 때는 막 이, 이, 내가 막 해야 될 일들이 많다가 보니까 집중 안 하는 부분들이, 예, 성도들이 보나 다른 부분이 뭐 기도하면서 저렇게 막 움직이고 야단이야. 예, 이렇게 은혜 안 되게 하는 일들이 가끔 있더라고요. 근데 그런 거는 그냥 지워주시면 좋겠는데 안 지워주더라고. <laughs> 어, 그냥 뜨, 뜨더라고 보니까요. 예. 그러면 여기 보세요. 영적인 전쟁을 다루는 전략적인 부분을 먼저 살피고, 그리고 십 절부터 육 장 십 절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는 교회의 여러 측면을 다루고 있는 책입니다. 여러분, 보통 그 에클레시아, 에클레시아, 부르심을 받은 자들의 모임, 뭐 회중을 가리키죠. 예. 음. 당시에 시민들이 함께 소, 소집하여 모인 그 회합을 에클레시아라고 불렀어요. 또 믿는 자들이, 어? 뭐 시민뿐만 아니라 믿는 자들끼리 모여지는 이 소집, 회합된 걸 에클레시아라고 불렀어요.
자, 바울은 교회가 그리스도의 이 모임을 통해서 이 모인 교회가 뭐라고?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여기서 몸이라는 것은 신장, 신장, 몸 신자. 어? 음. 신장은 발부터 머리까지를 신장이라 하죠. 자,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는 분의 충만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지나간 걸 다시 제가 말씀드리는 걸 꼭 어, 기억해 주세요. 왜냐? 집사가 교회가 뭔가도 모르고, 그죠? 예? 자꾸 자기 집만 살라고 해서 하면 되겠습니까, 그게? 그냥 저 불교의 모임이나 어디 뭐 천도교의 모임이나 그런 것처럼, 어? 모여, 모여갖고 뭐 봉사하고 뭐 그렇게, 어? 그래서 그 사람들도 봉사 열심히 하잖아요. 그렇게 하는 게 교회라고 생각하는 거야. 진리의 본질을 모르면 성령의 역사가 아니고 자기의 어? 소견대로 해버리는 거예요. 교회의 진리를 모르는 분들이요, 뭐 똑똑하고 뭐 기능 있고 좀 잘났다고 하면 자기 소견대로 뭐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만 보면 저 사람이 저 신학도 하고 저렇게 배웠는데도 그것도 그렇게 모르냐 하고 하기야 뭐 신학교에서 뭐 다 배웁니까? 어. 많은 부분은 진리가 체험돼야 돼요. 봉사하고 섬기고 자라면서 체험돼야 돼요. 신학교 가서 십 년, 백 년을 배워도 체험이 안 되지만요, 자기 소견대로, 자기 교리대로, 어? 뭐 전통이니 정통이 해서면서 성령과 동행하는 함이 없는 것을 많이 봐요. 육에 속한 사람들은 오히려 그런 질서를 더 좋아하지요. 자, 교회는 여기에 만물을 충만케 하는 이게 나오죠. 이 마, 만물의 충만은 만물을 통해 나타내시는 모든 요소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만물을 통해서 과학도 있고 수학도 있죠. 음악도 있고, 만물 속에는 먹고 마시는 어, 뭐 오국이 자라고 막 다 있잖아요. 어? 뭐 공중에 있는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어? 땅 위에 나는 것부터 물 속에 있는 거, 땅 속 밑에 강물이나 기름이나 가스나 이런 것들이 전부 만물이야. 그런데 교회가 만물을 충만케 하는 충만이라 그랬어요. 다른 말로 할게. 모든 만물을 복되게 하는 거예요. 모든 만물을 뭐한다? 복되게 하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복의 근원을 우리 주님은 십자가의 피와 부활의 영으로 세우셨는데, 음? 교회를 비방하고 욕하고 그런 사람 복 받을까? 못 받을까? 교회를 판단하고 이런 사람들, 꼭 사사시대에 암흑기 시대에 영이 어두운 사람들, 사사시대 사람들은 영이 어두워요. 하나님이 세워놔도 영이 어두워갖고, 하나님은 은사 주고 능력을 줘도 영이 어두워서, 그래도 하나님 그런 사람 썼지요. 암흑기 시대 어릴 때는 그래도 봐주고 썼어요. 이게 사사라고 이렇게 세워놓으면은, 그죠? 사사, 사사가 보면 막 마누라를 열 명, 스무 명 데리고 있고, 그렇지? 어, 막 애들이 막, 어, 자식들이 막 삼십 명, 사십 명, 오십 명, 육십 명 이렇게 되고 그랬죠? 그래도 하나님이 썼어요. 자기 소견대로 하나님을 섬긴 것이 두 번이나 나와요. 근데 자기 소, 소견대로 집에다가 우상 만들어 놓고, 자기 소견대로 단지파 같은 경우에는 그죠? 예. 그 지파 성전 만들어 가지고 하나님 섬기고, 그게 이제 나중에 본 게 전부 다 하나님이 아니고 뭐예요? 우상들이었지요. 지금도 자기 소견대로 자기 관념에 예수님 만들어갖고 섬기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게 맞다 저기 맞다 막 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 소견대로. 자신이 가짜인 줄도 잘 전혀 모르고 있어요. 참 불쌍해요. 그러면서 옛날에 나를 보는 것 같아요. 그런 과정을 거쳐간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 속에는 시적인 작품도 있고 예술적인 많은 요소들이 교회의 풍성 속에 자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풍성이 자라면 정치, 경제, 문화가 바르게 회복되고 번성하게 되는 거예요. 이 축복을 먼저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바울은 계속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성도들이 누구냐, 교회가 누구냐, 창조된 단체적인 새 사람이라는 거예요. 새 사람. 이게 의식이나 말이나 행동을 새 사람을 따라가는 가도록 하늘 왕족인 소공자 소공녀처럼 훈련이 되고 교육이 돼야 돼요. 그런데 옛버릇 버리지 못하고 그 천하고 추하고 기준 미달에 잡된 짓을 하면서도 자기가 뭐 성도라고 그러고 있어요. 거룩한 자라는 뜻이죠. 성도라는 뜻은 새 사람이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예요. 새 사람이 하나님의 한 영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인 권속이에요. 하나님은 애굽의 백성들 속에 거하는 게 아니에요. 출애굽한 자기 백성 속에 자기 집을 짓고 그게 성막이라고 하죠. 예. 즉 교회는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는 거예요. 그게 이십이 절까지 말하고 있죠. 이 장에서. 자, 삼 장 사 절에 들어와서 보면은 바울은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비밀. 하나님의 비밀이 뭐인 거 아시죠? 하나님의 비밀이 그리스도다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의 비밀은 뭐예요? 그리스도의 비밀은 뭐예요? 예, 맞아요. 예, 대답을 안 하니 내가 맞아요 했어요. 예, 창피해서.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내가 이 땅에 왜 왔는지 아냐? 그 비밀을 알아? 내 교회를 세우기 위하여 왔다 그랬잖아요. 그리스도의 비밀은 교회예요, 교회. 막 성경을 많이 읽었다고 자랑하면서 왜 물어보면 다 대답을 못해. 뭐 오십 독, 백 독이 무슨 소용이 있냐. 성경 구절 외운다고 아는 거 아니잖아. 물론 그렇다고 안 읽는다 하지 마세요. 매일 양식 삼으세요.
하나님의 비밀이신 그리스도는 하나님에 대한 정의예요. 일종의 정체성, 아이덴티티가 되죠. 자, 같은 원칙으로 그리스도의 비밀인 교회는, 교회는 그리스도에 대한 정의예요. 이 정의란 것은 본질의 뜻을 말한다 그 말이에요. 본질이라는 거예요. 본질의 뜻. 삼 장 십구 절에서 바울은 하나님의 충만이라는 용어를 쓰고 있습니다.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신 자의 충만. 만물 안에서 만물을 뭐 한다고? 예. 그 충만이 얼마나 큰지 깨달으라는 거야. 자, 일 장 이십삼 절을 보세요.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이의 충만이니라. 그렇죠? 그런데 그 충만이 얼마나 큰가? 그걸 설명하는 것이 삼 장 십구 절이에요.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예, 충만이 되려고 하면은 높이, 깊이, 길이, 넓이 커야죠. 그거 깨달으라는 거야. 그거 깨달아. 여러분, 충만이 클수록요, 진리와 자유가 큰 거예요. 충만이 클수록 영역과 권위가, 권세가 큰 거예요. 충만이 클수록. 그 깨달으라는 거야. 그 깨달으라는 거야. 하나님의 충만은, 하나님의 충만은 근원을 나타내는 거예요. 근원. 자, 사랑하면 하나님 자신이 근원이죠. 사랑의 근원 아니요? 하나님 자식이, 어, 자신이 지혜의 근원, 지식의 근원, 사랑의 근원 이런 거 다 알고 계시죠? 예. 그 근원이 없는 사랑은 꽃꽂이 하는 꽃과 같아. 물기가 없으면 그냥 말라져 버려. 잘라놓은 나무와 같아. 시들어져. 오늘 이 땅에 보세요. 뭐 사랑, 사랑하는데 그게 진짜 사랑같이 보여요? 욕망같이 보여요? 예. 자기 눈에 뭐 코딱지가 붙었는가 모르지만은, 그렇죠? 뭐 사랑이라고 막 니 없으면 못 살아 해놓고, 그죠? 얼마 안 가서 실정이 나게 막 그 요, 요노가 보따리 싸고 막 야단인데? 참네. 그게 사랑이에요? 자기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사랑이란 용어를 쓴 거죠. 예. 주인님, 내가 주인님 말 잘 듣겠습니다. 어? 빵 한 개만 주십시오. 할수 하도 불쌍히 여기갖고 빵 공장에 근무를 해서. 근데 빵이 이제 질리는 거야. <laughs> 배고파, 배고파서 죽을까 말까 할 때는 빵 하나 때문에 모든 거 다 하겠다 해놓고 처음부터 정신이 틀린 거죠. 지 욕망을 위해서 모든 거 다 한다 그런 거죠. 근원을 벗어난, 진리를 벗어난 어떠한 말도 본질은, 본질에 끊어진 것은 변질되는 겁니다. 본질에서 끊어지는 것은 뭐다? 변질되는 거예요. 화장실 가기 전하고 갔다 올 때하고 좀 생각이 달라진다는 말을 하더라고요. 급하니까 막, 그죠? 예. 그래, 욕망을 채우기 전에는 막 온갖 그 유혹의 말을 다 하고 막, 그래, 욕망을 채우고 나면 또 변질되는 거죠. 이런, 이런 것은 진리의 사랑이 아니고, 어? 진리의 충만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충만은 주로 뭘 말한다? 본질, 근원을 말하는 거예요. 근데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은 뭘 말하느냐? 근원으로부터 나온 결과를 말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한번 설명을 할게요. 가끔 산을 가지고 산 계곡을 가거나 들판에 가면 저수지가 있죠. 예, 좀 큰 걸 호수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그게 물이 가득 차가 있죠. 어떤 거는 계곡에 있는 어? 그 호수는 막 물이 넘쳐나요. 어, 웅덩이 말이야. 물이 막 넘쳐. 근데 그게 충만하니까 넘치죠. 그런데 스스로 그게 충만된 거요? 다른 거로부터 공급을 받아서 충만되는 거요? 공급받는 거죠. 맞아요. 하나님은 공급하는 샘의 근원과 같은 거예요. 하나님의 충만은. 끝없이 공급하니까 우리가 지금 살고 있고요.
자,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는 자의 충만은 그 샘으로부터 흘러나오는 시냇물과 같이, 예? 샘에서 흘러나온 것이, 예? 샘물이 모여 모여 시냇물 되고, 시냇물 모여 모여 강물이 되고, 이렇게 되죠. 예. 그래서 교회가 그와 같은 거라. 어, 축복의 강수를 흘러, 어, 제단은 근원을 제시하는 하는 거라면 교회 성도는 그것을 생활 속에 흘러보내가지고 어, 메마른 땅, 광야에서 싹이 나고 사막에서 꽃이 피고, 이와 같이 모든 만물을 살려내는 충만, 이걸 갖다가 교회를 통해 나타내는 그리스도의 충만이라고 한다, 그 말입니다. 아멘. 오늘 시간이 돼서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